장관 인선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국회 보이콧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어제부터 또 국민의당까지 동참하는 상황입니다. 정국이 쉽게 풀리지 않으면서 추경안과 정부 조직법 개편안도 표류 중인데 자유한국당은 홍준표 대표가 어제 주요 당직 인선을 마무리함으로 해서 당 체제 정비는 마쳤습니다. 인사에 대한 평가 포함해서 정우택 원내대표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일단 자유한국당의 체제 정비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아, 당직 인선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당의 포용과 통합의 정신을 담았다. 동의하시는지요?
<laughs> 네, 그런, 어, 그런 정신에서, 그런 입장에서 아마 인선을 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새롭게 새 지도부가 들어서야 되기 때문에 에, 대표가 같이 일할 수 있는 진영을 짜는 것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에, 그렇게 짜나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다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 한 사람이 모든 당 체제를 지배하는 시대는 저는 지났다고 봅니다.
예.
소위 일 인 지배의 인치 시대는 저는 지났다고 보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어, 앞으로 당내 지도부가 인선을 하거나 주요 결정을 할 때는 어, 최고위원들을 비롯해서 당대 중진들과 충분한 소통을 이 필요하다, 이런 점을 좀, 어, 표현을 하나 더 첨가시켜 놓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말씀은 다시 말해서 어제 인선이 에, 당의 어떤 전체적인 소통의 결과는 아니었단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어, 그건 어저께의 그 사무총장부터 인선은 아마 홍 대표의 생각에서 그렇게 했다고 보고요.
예.
다만 대표가 같이 일할 사람은 진용을 짜는 거기 때문에 그 대표의 의견은 존중돼야죠.
예.
그렇지만 이런 과정을 할 때 충분한 그 당내에 같이 의견을 모아가는 이런 과정이 또한 중요하다는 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얼마 전부터 자유한국당에 제가 인터뷰를 할 때마다 친박이나 비박 단어를 쓰면 굉장히 좀 싫어하셔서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론에서 구분하는 의원들의 성향으로 봤을 때 친박계 인사들은 당직에서 완전 배제됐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글쎄요, 저는 <laughs> 지금도 친박 비박을 따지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것은 아마 우리 그 언론, 일부 언론에서 봤을 때 예전에 그런 색깔이 있었던 분들에 대해서 이번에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우리 당내 의견도 물론이고 지금 제 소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당의 이제 친박이라는 그 색깔을 가진 어, 지금도 현재로서도 나는 친박의 그, 그 뭐라 그럴까, 어, 색깔을 띠고 있는 그런 성향을 가, 가졌다.
예. 예.
그렇게 하는 의원들은 지금 없습니다. 이제는 그런 거는 없고요.
예.
아, 우리가 이 당을 새롭게 재건해 나가는 방향으로 나가는 것인데 과거의 색깔을 갖고 자꾸 그, 어, 지금도 그, 그 색깔의 연장으로, 어, 파악을 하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홍준표 대표께서 그런 언급을 직접 하셨거든요. 혁신에는 반드시 구세력의 저항에 따른다.
음, 그러니까 그런 표현 자체가 옳지 않다.
예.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예, 홍 대표의 그런 언급 자체도 사실은 당의 단합을 좀 저해하는 요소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거군요. 예.
그렇죠. 단합을 저해한다기보다는 그런 생각들을 지금 당원들이나 우리 의원들이 지금 갖고 있지 않다.
예.
이런 점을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어제 그 인사 가운데 홍문표 의원이 이제 사무총장에 임명이 됐는데 관련해서는 이 바른정당과의 관계 설정 이런 예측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통합의 물꼬를 트는 그런 인선 아니냐 아, 이런 해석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잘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그 홍준표 사무총장은 어, 바른정당에 잠시 적을 두었던 분 아닙니까?
예.
그래서 바른정당과 통합을 염두에 둔 인사라는 해석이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아, 그런 점도 어, 볼 수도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홍 대표가 어, 본인의 호흡에 맞는 인사를 어, 선정을 한 것으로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찌됐건 그런 일각의 해석이 공감이 가는 측면도 있다고 한다면은 향후 이제 지도부 정비 이후 어, 정비가 다 됐으니까 바른정당과의 어떤 새로운 관계 설정을 위한 노력을 하겠다 이런 말씀으로 들리는군요.
글쎄요, 지금 그 바른정당과의 관계 설정 뭐 이런, 이런 표현보다는 어, 글쎄 바른정당이 과연 계속 지속해서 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건 바른정당과의 관계 정립 이런 측면보다는 저희들이 제대로 조직을 정비해 나가고 제대로 국민의 뜻에 맞는 그 단결과 또 그 변화 개혁의 모습으로 저희들이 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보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올바로 가는 길이 더 어, 중요한 것이다.
예. 예. 예.
지금 어떤 어, 다른 당과의 어떤 기우, 뭐 기웃거린다 그럴까요?
예.
이런 것보다는 우리 당이 올바르게 가는, 우리 당이 체제 정비를 하고 또 신뢰받는 수권정당으로서 역할을 해 나갈 때 모든 문제가 풀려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도를 걸을 뿐 인위적인 어떤 행동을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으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로서는 그렇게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추경하고 이 정부 조직법 개편 심의 말씀이죠. 이게 저 홍준표 대표와 정우택 원내대표 간의 이견이 있으신지요?
네. 지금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아마 처음에는 이제 그 본인의 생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것이 뭐 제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아, 지금 국회 상임위 보이, 일정 부분 보이콧 이 문제는 제 결정이 아니라 의원총회를 거친 의원들의 총의에 의한 결정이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고요.
예. 예. 예.
또 이것은 저희 당뿐만이 아니라 바른정당도 지금 같은 입장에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바, 바른정당도 지금 이렇게 그, 그 문재인 저, 어, 대통령께서 어, 임명해서는 안 될 사람을 계속 이렇게 임명해 나갔을 때는 이것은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저희들이 야당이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 자유한국당과 어, 바른정당이 같은 입장을 좀 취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 드리고, 어, 저는 이, 이 의원들의 총의에 따라서 모아진 부분에 대해서 저는 그 결정을 어, 따르고 그것에 대한 당론을 정해가는 어, 원내대표로서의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예. 그렇다면 홍준표 대표께서 이를테면 추경이라든가 정부 조직법 처리와 관련해서 협조할 의향이 있는 것처럼 하셨던 말씀, 이것은 이제 정리가 된 건가요?
네, 그건 정리가 됐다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저 기존의 당론에 홍준표 대표도 동의한 것으로 봐도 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 자유한국당의 모든 국내, 국회 원내 전략이라든지 대여 관계는 원내대표의 역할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것은 의원들의 총의를 모은 의원총회를 통해서 운영해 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이 이제 앞서 모두에 말씀하셨던 일 인 인치 시대는 아니다라는 말씀과도 연결이 되는 것 같군요. 알겠습니다.
그렇죠. 같이 국민이, 아니, 저, 국민이라보다는 우리 당원들이 같이 공감하는 그러한 당론을 정해 나가고 그것이 또 국민의 의견에 부합돼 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예. 이게 뭐 당이 건전한 토론 문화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이론이 있을 수 있는데 이론이 이제 어떻게 결론을 도출해 나가는가는 과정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예, 그런 측면에서 제가 여쭤본 것이었고요.
네, 네, 옳으신 말씀입니다. 네.
예.
네.
어제 저희가 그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인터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아, 말씀하셨던 이 추경 그리고 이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 그런 언급을 했습니다.
네.
에, 이것 분리해서 대응하는 것이 옳다. 추경은 추경대로 가고 인사 문제는 인사 문제로 가야지 국민을 인질 삼는 떼쓰기다. 이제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요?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분명히 사전에 입장을 정리해서 수없이 그 여당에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절대 부적격자를 임명을 강행을 해 나가면 또 청문회를 이렇게 무용화시키는 방향으로 어, 이 정부가 독선과 독주를 해 나간다면 원만한 국회 운영이 어렵다 하는 말씀을 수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저희들이 어, 판단을 해서 아, 이 정도면 고위공직자를 할 수 있다는 분은 바로바로 보고서 채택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세 분이 세 번째 에, 문제 되는 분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처음에 김상조 위원장이셨고, 어, 강경화 외교부 장관, 요 최근에 이제 교육부 장관에 임명되신 김상곤 어, 장관까지 이거를 마음대로 지금 임명을 해놓고 이제 와서 어, 정경 분리라는 말로 다시 국민을 호도하는 것은 저는 어불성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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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 야당에서는 반대하고 있는 송영무 후보자와 조대엽 후보자도 임명 강행 쪽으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대로 관철시킨다고 한다면 자유한국당의 향후 대응은 어떤 대응이 있을 수 있을까요?
아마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그 바른정당과 국민의 정당도 어, 이 국회 운영, 원만한 국회 운영에 협조할 수 없다는 입장을 지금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만약 다음 주 초에 그 대통령이 돌아오셔서 송영무 국방장관 후보자라든지 조대엽 저 노동부 장관 어, 후보자까지도 장관을 임명을 강행하게 된다면 저는 칠월 국회는 쉽게 말해서 물 건너갈 수 있다 하는 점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이것은 왜 그러냐면 저희 정당뿐만 아니라 야 삼 당이 이렇게 국회를 갖다가 어, 소위 청문회를 무용화시키고 또 돼서는 안 될 사람을 임명을 강행해 나간다면 이것은 국회의 원만한 운영을 협조할 수 없다 하는 입장을 지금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대통령께서 돌아오셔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또 여당이 이렇게 안하무인식 밀어붙이기식으로 어, 이 정국을 끌고 가서는 안 된다.
예.
저는 집권 초에 야당 당사도 방문하시고 여러 가지 그 협치와 소통의 모습을 보인 그 초심의 마음을 잃지 않기를 저는 잊지 말기를 저는 어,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추미애 대표의 저희 어제 인터뷰에서 나왔던 머리 자르기 발언 때문에 국민의당과 지금 상당히 강경한 입장 대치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요?
저는 제가 늘 강조를 하는 얘기입니다만은 칼로는 손을 댈 수 있지만 저는 셋째 혀는 그 사람의 마음을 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저는 그 말을 어, 꼬리 자르기도 <laughs> 아니고 머리 자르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이 그 해당된 당에서는 당연히 반발과 어, 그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을 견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
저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집권 여당의 당 대표가 정국이 지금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꼬여 있는데 여기서 화나, 화나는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매듭을 풀어가는 정치를 해야 된다.
예. 예.
이 점을 저는 저 우리 추미애 대표에게 충고를 주고 싶습니다.
예, 어제 그 베를린 연설 속에 담긴 대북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어떤 판단을 하시는지 한 삼십 초 내로 들을 수 있을런지요?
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한반도 비핵화 목표 달성을 재확인한 것은 저는 좀 큰 성과라고 봅니다.
예.
어, 북핵 대응에 공감을 서로 하고 있는 것이죠. 다만 그 발표문에서 본 것처럼 사드에 대해서는 어, 이견이 표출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사드 배치 철회를 주장하는 것 같고 우리 한국 측에서는 사드 보복 철회에 무게를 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중국 역할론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북핵 해결에 더 큰 역할을 중국이 해주기를 요구하고 있지만 뭐 중국은 지금까지 우리는 충분히 했다 이런 입장을 보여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외교 정치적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회담 이후 우리에게 놓여진 과제는 더 많아졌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예, 잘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까지 자유한국당 정우택 원내대표였습니다. 예, 체제 정비는 다 이루어졌습니다. 아, 당직 인선하면서 홍준표 대표가 그런 말했습니다. 당의 포용과 통합의 정신을 담았다. 동의하시는지요?
<laughs> 네, 그런, 어, 그런 정신에서, 그런 입장에서 아마 인선을 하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예.
아무래도 이제 새롭게 새 지도부가 들어서야 되기 때문에 에, 대표가 같이 일할 수 있는 진영을 짜는 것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에, 그렇게 짜나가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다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우리 한 사람이 모든 당 체제를 지배하는 시대는 저는 지났다고 봅니다.
예.
소위 일 인 지배의 인치 시대는 저는 지났다고 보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어, 앞으로 당내 지도부가 인선을 하거나 주요 결정을 할 때는 어, 최고위원들을 비롯해서 당대 중진들과 충분한 소통을 이 필요하다, 이런 점을 좀 어, 표현을 하나 더 첨가시켜 놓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말씀은 다시 말해서 어제 인선이 예, 당의 어떤 전체적인 소통의 결과는 아니었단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어, 그건 어저께의 그 사무총장부터 인선은 아마 홍 대표의 생각에서 그렇게 했다고 보고요.
예.
다만 대표가 같이 일할 사람은 진용을 짜는 거기 때문에 그 대표의 의견은 존중돼야죠.
예.
그렇지만 이런 과정을 할 때 충분한 그 당내에 같이 의견을 모아가는 이런 과정이 또한 중요하다는 점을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얼마 전부터 자유한국당에 제가 인터뷰를 할 때마다 친박이나 비박 단어를 쓰면 굉장히 좀 싫어하셔서 조심스럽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언론에서 구분하는 의원들의 성향으로 봤을 때 친박계 인사들은 당직에서 완전 배제됐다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글쎄요, 저는 <laughs> 지금도 친박 비박을 따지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것은 아마 우리 그 언론, 일부 언론에서 봤을 때 예전에 그런 색깔이 있었던 분들에 대해서 이번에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우리 당내 의견도 물론이고 지금 제 소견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당의 이제 친박이라는 그 색깔을 가진 어, 지금도 현재로서도 나는 친박.
예. 예. 예, 장관 인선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 국회 보이콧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에 어제부터 또 국민의당까지 동참하는 상황입니다. 에, 정국이 쉽게 풀리지 않으면서 추경안과 정부 조직법 개편안도 표류 중인데, 에, 자유한국당은 에, 홍준표 대표가 어제 주요 당직 인선을 마무리함으로 해서 당 체제 정비는 마쳤습니다. 인사에 대한 평가 포함해서 정우택 원내대표 연결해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일단 자유한국당의